자, 오십일 번 어, 다 어, 극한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어, 영으로 갈 때 삼, 일로 갈 때 이. 자, 거기에서 어, 여기에 극한값을 구하라고 있는데 어, 여기는 일 단원이라서 뭐 미분 이런 개념은 사용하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극한으로 한번 풀어보자. 자, 첫 번째 limit. 자, x가 일로 갈 때 어, 밑에 분모를 보면 분모가 지금 인수분해가 됩니다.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분자는 에프엑스의 지금 합성함수 형태로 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두 극한값을 이용해서 이 식을 우리가 풀어내야 되는데 어, 식을 최대한 분해를 해서 위의 식을 쓸 수 있게 우리가 만들어내야 된다. 자, 첫 번째 어, F, 에프엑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빼내면, 자, 이 형태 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에 에프엑스를 한번 적어주자. 그리고 나서 에프엑스를 곱했기 때문에 다시 어, 분모에서 이렇게 나눠주면 식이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어, 마지막 이 세 번째 식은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돼. 어, 어차피 일 대입해버리면 일이 되니까. 자, 여기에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전부 다 이제 limit가 걸려 있는 상황인데 첫 번째 이 값은 그냥 똑같기 때문에 형태가 이가 될 테고 이 값은 여기에서는 일 대입해버리면 그냥 일이 됩니다. 그러면 얘만 알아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따로 한번 생각해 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여기에서 f, 에프엑스, 우리가 이렇게 합성이 되어 있을 때 에프엑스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식을 t로 치환을 한번 해보자. 자, t로 치환하면 x가 일로 갈 때, x가 일로 가게 되면 이 식에서 x가 일로 가고 있는데 분모가 영이 됐는데 수렴했습니다. 그러면 limit 이 식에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영으로 수렴해야 됩니다. 영분의 영꼴이 돼야지 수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x가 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 그러면 t는 어디로 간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어, 이 값이 어디로 수렴한다? 영으로 수렴하게 되기 때문에, 자, 이 식을 한번 변형을 하면 x가 일로 가게 되면 x가 일로 가면 에프엑스는 이게 바로 t인데 t는 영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에프엑스가 x가 일로 수렴 일로 가게 되면 에프엑스 어, t는 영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그래서 x가 일로 가면 t는 영으로 수렴하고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하고 그 다음에 에프티 이렇게.
그러면 이 형태는 바로 이 형태랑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극한에서 어, 여기에 있는 문자는 마음대로 바꿔도 상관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이 삼이 된다. 자, 여기에서 이 값이 삼이 되고 여기는 여기에 이가 있기 때문에 이, 여기는 일 대입해버리면 일. 그래서 최종 정답은 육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굳이 치환을 안 하더라도 치환을 안 하더라도.